안녕하십니까. 뉴스20 진행자 김상배 인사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19에 온 지구촌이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뚜렷하게 치료 방법이 없는 코로나19에 대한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환자에게 나타날 수 있는 임상 양상을 중증도 순으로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증상부터 합병증 없이 발열, 호흡기 증상만 있는 경우 경증, 중증 폐렴, 급성 호흡곤란 증후군, 패혈증 쇼크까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이언스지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로 발생할 수 있는 장기별 대표적인 증세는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폐, 폐포에 염증이 발생하여 산소 유입이 감소한다. 간, 신장 면역체계가 과부하되어 중증 손상을 입는다. 장, 부금 결과 하복부에까지 코로나19가 퍼지는 경우가 많으며 20% 이상의 환자에서 설사가 보고된다고 합니다. 뇌, 뇌졸중, 뇌염, 정신착란이 발생한다. 눈, 중증 환자일 경우 결막염 증세가 있는 경우가 많다. 코, 냄새를 맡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잠복기는 2일에서 14일로 평균 일주일이다. 다만 이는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일종이던 MERS를 참고로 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다고 보기 힘들고 이후 조사에서 SARS와 약 80%가 일치한다고 밝혀짐으로써 메르스보다는 전체적으로 사스와 유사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합니다. 사스의 잠복기는 대략 이틀에서 일주일이고 드물게 열흘 전후까지 잠복되는 경우도 있다. 즉 메르스보다는 평균 사흘 정도 짧은 잠복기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후 중국 관둥성 공중보건연구소 연구팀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환자의 평균 잠복기는 4일에서 8일, 격리까지 걸린 기간은 2일에서 9일의 전염력은 사스보다 1.6배 강하다는 분석 결과를 바이오 연구 논문 선공개 사이트인 바이오 아카이브에 1월 26일에 게재했다고 합니다. 3월 연구에 의하면 평균 잠복기는 5일이며 97%의 환자는 11.5일, 99%의 환자는 14일 이내 증상이 발현된다고 합니다.
초기 41명의 입원 환자들은 대상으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보고된 증상은 발열 98%, 기침 76%, 호흡곤란 55%, 근육통 44%, 가래 28%, 두통 8%, 객혈 5%였다고 합니다. 증상 모두가 너무 비특이적인 상기도 감염 증상들이어서 환절기 감기와 혼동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혈액 검사상 림프구 감소증 63%와 백혈구 감소증 25%가 나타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초기 증상이 발열, 무기력, 마른 기침이라고 합니다. 이후에 호흡곤란, 급성호흡장애, 쇼크, 혈액응고 장애가 있다고 하네요. 다만 무려 약 2% 확률로 발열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초기에 알아채기 힘든 경우가 있다. 혼수상태, 구역질, 구토, 설사, 결막염, 가벼운 근육통 등의 증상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환자의 절반은 호흡곤란까지 갔는데 발병 후 이 증상까지 평균 8일이 걸렸으며 중환자실 입원까지는 10.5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전체 환자 중 10%는 인공호흡기를, 5%는 에크모, 즉 인공심폐기를 달았으며 환자 중 15%가 사망했다고 합니다. 2020년 3월 4일에는 화중 과기대 퉁지의학원 법의학과 교수 류량에 의해 SARS-CoV-2가 단순히 폐렴을 일으키는 것뿐만 아니라 혈액 성분을 폐로 직접 보내서 익사시킬 정도의 폐부종을 일으키는 무시무시한 바이러스라는 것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의료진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환자의 세포 반응이 활성화된 것에 주목하며 사이토카인 폭풍이 질병의 심각성과 관련이 있음을 시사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도 병의 진행 속도가 빠르고 치료가 힘든 이유로 사이토카인 폭풍을 꼽았다고 합니다. 사이토카인 폭풍은 인체 내 면역 물질인 사이토카인의 과다 분비로 일어나는 부작용 현상이다. 외부에서 침투한 신종 바이러스에 대항하기 위해 사이토카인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쏟아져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정상 세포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즉, 의도와는 반대로 환자도 공격받는 일종의 자폭 현상이다라고 하네요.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KBS와의 인터뷰에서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오히려 극심한 면역 반응이 역효과로 나타나 기존의 폐 손상을 악화시키거나 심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등 전신의 여러 장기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면역이 활성화된 젊은 사람이거나 건강한 사람도 중증 폐렴을 야기할 수 있다. 과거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망자를 낸 1918년 스페인 독감도 젊고 면역력이 높은 사람들의 치사율이 높았던 원인으로 사이토카인 폭풍이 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드물지만 사스, 메르스와 마찬가지로 중추신경까지 침해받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다고 하네요. 2020년 3월 17일 학계 보고서에 따르면 한번 전염되면 폐부터 다른 장기로 전이하는 감염 속도 및 감염 유연성이 높다고 합니다. 특이하게도 영유아 및 소아는 경미한 증상만을 보였으며 0세에서 9세 확진자 가운데 사망자는 중국에서도 발견되지 않았고 중환자도 인공호흡기와 투석 정도의 치료 후 완치 한 차례 생후 2개월, 생후 14일 신생아도 감염 후 무증상 혹은 경미한 증상만 보이다가 완치되었다고 합니다. 감염률도 낮은 편인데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다. 예를 들면 소아의 호흡기 세포가 바이러스의 궁합이 좋지 않다는 설, 이미 소아들이 감기를 일으키는 다른 종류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되어 있어 면역을 공유할 가능성이 있다는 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 성인병이 있어야 위험한데 소아들이 그런 병이 잘 없기 때문이라는 설, 면역력이 약한 것이 오히려 치명적인 사이토카인 폭풍을 덜 일으킨다는 설 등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소아천식의 경우에는 응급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예상 정도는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몸이 바이러스에 대처하는 것은 다 다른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티가 나는 증상이 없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발열 같은 경우에는 면역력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일어나는 증상이고, 발열이 없다면 폐렴과 다른 증상들도 약해서 감염을 알아채기 힘들 수도 있다라고 하네요. 이 점을 토대로 본다면 무증상 감염은 사실상 무증상 감염이 아니라 증상이 얕아서 알아채지 못했다고 봐야 한다고 하네요. 치사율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은 지역 감염 단계에 들어서서 감염자 수가 폭증하고 격리 병상이 부족하게 된다면 치명적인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 확실한 치료제가 없다 보니 병상의 대정 치료가 중요한데 병상이 없으면 그런 치료를 받기 어렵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이미 우한을 포함한 후베이성이 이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한국에서 상황이 가장 심각했던 대구광역시 역시 이 단계에 접어들 뻔했으나 생활치료센터 덕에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산산 병원 같은 임시병원을 건설하는 것이다. 해당 임시병원이 문제가 많다고는 해도 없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은 치사율이 유난히 낮은 편인데 대규모의 빠른 검사를 통해 발견한 경증과 무증상 감염자를 모두 확진자에 포함시킨 이유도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의 치명적인 노인 인구의 감염 비율이 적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반면 이탈리아는 선진국 치고는 치사율이 굉장히 높은데 이탈리아는 일본에 의한 초고령 사회이며 노인 인구 비율이 높기 때문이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고령사회인 일본과 독일 그리고 확진자 수가 가장 많은 미국은 치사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고령 비율이 절대적 근거가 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특정 지역 위주 감염으로 인한 의료 시스템 압박 가중, 공공의료 시스템의 미비, 늦은 대처, 높은 흡연 인구 비율 등도 높은 치사율의 요인으로 꼽힌다고 하네요. 또는 부족한 검사 수 탓에 상대적으로 중증인 환자들이 우선적으로 발견되었으며 확인되지 않은 경증 환자까지 추산할 경우 이탈리아의 치사율 역시 WHO 추산치와 비슷해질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는 확진자가 5자릿수로 늘어난 이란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서 치사율이 낮다는 것이 곧 젊은 나이가 안전하다는 뜻이 아님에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CDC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20세에서 44세 사이의 청년 치사율이 0.1%에서 0.2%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중환자실에 입원하여 폐나 장기의 영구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는 비율은 2%에서 4%에 달한다고 합니다. 냄새를 맡지 못하는 증상이 무증상자를 가려낼 수 있는 척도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질본의 통계에 따르면 국내 코로나19 감염자의 30%만 냄새를 맡지 못한다고 했으므로 모든 코로나19 감염자에게 적용할 수는 없지만은 특이하게도 유증상이 아닌 무증상 환자에게만 유독 냄새를 맡지 못하는 증상이 있다는 내용이 영국의 이비인후과 협회에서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후각 상실과 더불어 미각 상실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들어있다. 이러한 증상은 바이러스가 후각을 통해 뇌를 침투하여 생긴 뇌 손상의 징후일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코로나19 감염 후 3일 뒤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의 확진자 수가 23만 명을 넘어가면서 기저질환이 없는 유아나 청소년 또는 30대 미만의 성인 사망도 관찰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내 20대에서 30대 성인 사망자에 대한 뉴스, 미국 내 7주 신생아 사망자에 대한 뉴스, 프랑스에서 사망한 17세에 대한 뉴스, 드물게 길랑바레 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다. 인체 면역세포인 T세포를 파괴하는 듯 한다고 합니다. 4월 20일 코로나19 폐뿐만 아니라 혈관 내벽에 영향을 준다는 내용이 의학지 랜싯에 발표되었다. 이는 감염자의 폐뿐만 아니라 내장 전부에서 각종 장기 부전이 일어나고 높은 확률로 뇌졸중이 발생하는 이유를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코로나19는 ACE2 수용체를 통하여 감염이 일어나는데 이는 주로 폐에 많이 있지만 혈관 내 피세포에도 풍부하기 때문에 혈관이 있는 전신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19의 증상이 없는 30대, 40대 사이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뇌졸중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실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19 환자에게서 혈관에 알 수 없는 혈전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으며 그 원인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19로 보고 연구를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같은 이유로 유아와 청소년에게서 괴질이 나타나는 것도 지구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미 조현병 및 비슷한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한하여 코로나19 팬데믹이 일으키는 사회적 공포가 해당 환자들의 증세, 예를 들어서 망상증, 편집증, 환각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비만인 사람들이 더 위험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바이러스가 고환을 직접 감염시키지 않고서도 남성의 고환을 손상시키고 정자 생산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소아 청소년 다기관염 증후군은 코로나19가 엄청나게 유행했던 이탈리아의 베르가모에서 아동의 심혈관에 영향을 미치는 가와사키병이 무려 10건이나 대량으로 발생했고 코로나19와 관련이 있어 보인다는 내용의 연구가 의학지 랜싯에 기고되었다고 합니다. 가와사키병은 특히 5세 이하의 아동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하며 보통은 1년에 2건에서 5건 정도밖에 발생하지 않고 대체로 중증에 이르지 않는 질병이라고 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와 함께 베르가모에서는 5개월이란 비교적 짧은 기간임에도 가와사키병 아동 환자가 10명이나 발생하였고 일반적인 가와사키병과 달리 중증도가 매우 높아 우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중에는 코로나19 테스트에서 음성으로 확인되었음에도 가와사키병이 나타나는 경우가 상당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진들은 이 가와사키병 대량 발병 사태가 코로나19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프랑스에서 처음으로 코로나19에 연관된 아동 괴질로 사망자가 나왔다. WHO는 전 세계 어른들에게 주의를 촉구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종식이 되어서 인류의 모든 국민은 안전한 일상생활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